안녕, 머냐입니다. 구독, 빠밤. 네. 자, 이번에는 일러스트 초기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가겠습니다. 똑같습니다. 포토샵이랑 똑같습니다. 자, 얘를 우리가 실행을 할 때는 어떻게 더블 클릭을 하죠. 물론 시작 여기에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해요. 근데 저는 바탕화면에다 꺼내놔 있고요. 아이콘이. 그래서 이 아이를 더블 클릭하기 전에 우선은 컨트롤 쉬프트 Alt의 손가락 3개가 살포시 올려져 있어야 돼요. 눌리면 안 되고. 그래서 얘를 따닥 하신 상태에서 눌리고 계셔야 돼요. 컨트롤 쉬프트 Alt를 눌리고 있는 상태에서 더블 클릭하시면 이런 메시지가 떠요. 이런 옵션 뜹니다. 이건 초기화 방법이 아니에요. 그래서 더블 클릭하고 눌리고 계시면 한 3초 정도 눌리고 있다가 손 떼시면 됩니다. 포토샵은 이 옵션 창이 뜨거든요. 인디자인도 뜨고 뭐 프리미어도 다른 건 다 뜨는데 일러스트는 안 뜨더라고요. 옵션 창이. 그래서 이게 초기화가 된 게 맞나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아리까리하지만 네, 이렇게 검정 화면이 반겨줬다라는 거는 네, 됐다라는 의미입니다. 그죠? 그래서 아무것도 내 작업 내역이 안 뜨죠. 그죠? 네, 작업 내역이 안 뜨고 얘도 마찬가지 컨트롤 K 한번 해주시면 되고요. 컨트롤 K 하시면 환경 설정입니다. 자, 환경 설정. 키보드로 이렇게 이동하거나 할 때 어느 정도 이동을 할까? 예, 그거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굳이 손대실 필요는 없어요. 시험 볼 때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어디로 가냐? 타입 가시면 얘도 손댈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되게 감사하게도 일러스트는 글자 편집을 좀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이제 한국이다 보니까, 그죠? 네, 그래서 Show Font Name English가 기본으로 체크되어 있진 않아요. 그래서 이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대신 유닛에 가셔서 유닛. 그 시험지 첫 장 보시면 단위가 밀리미터라고 표시되어 있어요. 그래서 단위 무조건 밀리미터로 해주셔야 돼요. 일러스트 시험 보실 때 밀리미터, 그 다음에 스트로크는 뭐 PT라고 표현이 되어 있고 글자도 몇 포인트냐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포인트 포인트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건 돌발이죠. 네, 스마트 가이드 가셔가지고 스마트 가이드 가셔서 measurement label을 해제해 주세요. Measurement label. 이게 CC 2020, 그 다음에 2019 요런 버전에서 좀 이렇게 나오는 에러거든요. 근데 지금 저는 이게 체크가 되어 있어도 2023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게 에러가 나진 않아요. 이게 뭐냐면 그 뭔가를 내가 이렇게 움직이거나 할 때 밑에 그 회색 박스가 쫓아다니는 거 있어요. 그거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해지를 해 놓으시면 되고요. 저는 체크를 해 놓을게요. 저는 상관이 없으니까. 유저 인터페이스 가셔서 밝기 조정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90분 동안 집중해서 공부를, 그러니까 문제를 푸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문제를 푸셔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실 건지, 그 다음에 artboard 주변은 어떻게 밝게 해줄까요? 아니면은 어둡게 해줄까요? 라고 물어보죠. 네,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이 세팅하시면 되시고요. 혹시나 집에서 프로그램을 설치를 했다라고 하시면 퍼포먼스 한번 봐주세요. 퍼포먼스. 네, 예전에는 이제 실행 취소 컨트롤 G에 대해서 뭐 그 한계가 딱히 있진 않았지만 이게 일러스트 프로그램이 몸집이 커지면서 네, 한계가 생겨버렸습니다. 200개까지. 생각보다 200개는 금방이긴 한데 어쩔 수 없잖아요. 아쉬운 대로 200개 세팅을 해 놓으시고요. 그래야 좀 기억을 좀 많이 해놓고, 그러니까 중간중간 단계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 놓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시험 때는 아닙니다. 시험 때는 무조건 컨트롤 S 계속 누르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요 GPU 퍼포먼스 요게 체크가 안 되게 되면, 예, 여러분들 그 그래픽 카드에 문제가 있다라는 거니까, 예, 그 필터 효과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시험장은 아마 다 체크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건 굳이 확인 안 하셔도 돼요. 자, 그래서 요만큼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일러스트도 마찬가지 여기 AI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컨트롤 T를 눌렸어요. 컨트롤 T를 눌렸습니다. 파일에서 new를 하나 만들까요? 3번은 무조건 그 A4 사이즈잖아요. 그죠? 210mm, 297, artboard 하나. 네, bleed 없어요. bleed는 인디자인에서 나오는 문제고요. 그다음 CMYK, 그 다음 첫 장에 표기는 안 돼 있지만 300입니다. 인쇄는 300이에요. 해상도가. 자, 이렇게 세팅을 하고, 글자, 이게 가끔 이제 일러스트는 글자를 많이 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글자 여기에 그 캐릭터 패널에 온갖 다양한 세팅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맨 처음에 리셋 한번 해버리세요. 리셋 패널. 리셋 패널. 이거 글자가 높낮이가 이상하거나 막 글자가 자간이 이상하거나 행간이 이상하거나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리셋 패널 한번 해주시고, 또 그 다음에 paragraph도 한번 해주시면 좋아요. Paragraph도 누가 손댔을 수도 있으니까. 네, 요거는 한 번씩 해주세요. 그래서 글자가 왜 이런가요? 라고 하면 저희가 어떻게 말을 해줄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 컴퓨터 세팅 자체를 본인이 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죠? 네, 그래서 요거는 한번 초기화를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간혹 이 일러스트가 오토메이션으로 돼 있을 거? 네, 오토메이션으로 만약에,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툴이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툴이. 그죠? 지금 보시면 우리가 정말 많이 써야 되는 가위 툴, 그러니까 칼 툴이 없어요. 칼 툴이 안 보입니다. 그 다음에 연필 툴도 지금, 연필 툴은 있네요. 속에 숨어 있지만. 예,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금 써야 되는 애들이 지금 안 보여요. 이렇게 안 보이게 돼버리면 왜 그러느냐?
축소 돼 있어서, 예, 베이직 진짜 기본 그냥 정말 간단하게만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toolbar에서 어드밴스를 눌리거나, 예, 어드밴스 눌리면 이제 툴이 다 보여요. 툴이 안 보이고 컨트롤이 안, 요 위에가 뭔가 안 보인다 그러면 윈도우 가서 이 두 아이만 꼭 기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체크해 놓은 거 보시면 되겠죠. 그죠? 패널은 여러분들이 쓰는 거 3번에서 심볼, 그 다음에 2번에서 패턴, 그죠? 3번에서 심볼, 2번에서 패턴, 그 다음에 또 F5라고 해서 브러쉬 패널, 그죠? 요 아이들 곳곳에 필요한 아이들, 요 아이들이고, 그 외에는 뭐 딱히 모르겠습니다. 다른 패널은 굳이 안 쓰는 것 같아요. Pathfinder보다는 저는 이제 쉐입 빌더를 좀 더 선호하는 편이기 때문에 쉐입 빌더 사용하는 방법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패널도 마찬가지 이렇게만 필요합니다. 그래서 얘네들 세팅을 해놔야 되냐? 뭐 시간이 되면은 세팅을 하시고 시간이 안 된다 싶으면은 넘어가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시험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뭐냐고요? 구독 빠밤.